준비 자세부터 설명드릴 거예요. 캐딜락 바깥쪽에 서서 roll down bar를 바라보고 서주실 거고요. 바와의 거리는 팔꿈치가 적당히 살짝 구부려질 정도에서 시작을 할 건데 지금 상완골이 앞사선을 향할 수 있는 곳에서 시작을 하실 거고요. 다리는 엉덩이 너비 11자에서 준비를 하게 됩니다. 바를 어깨 넓이로 잡아서 시선 앞을 바라보면서 준비할게요. 자, 마시는 호흡에 어깨만 움직이셔서 상완골을 몸통 가까이 수직 각도로 가져옵니다. 자, 내쉬는 호흡에 가슴 앞을 조여내리지 않고 상완 삼두 힘으로 바를 최대 밑으로 눌러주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무게 컨트롤하면서 천천히 팔꿈치만 구부리게 되고요. 아직까진 상완골은 수직 각도입니다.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바를 앞으로 보내면서 상완골이 다시 앞사선을 향할 수 있도록 끝내줄 거고요. 다시 갑니다. 자, 마시는 호흡에 팔을 몸통 가까이 끌어와요. 상완골 수직 각도. 이제 상완골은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손목 꺾이지 않게 내쉬는 호흡에 팔 뒷면 서서 바를 최대 눌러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무게 컨트롤해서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려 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다시 어깨 움직임을 하면서 발을 앞으로 보내서 끝내주실 거예요. 한 번 더 갈게요. 자, 마시는 호흡에 발을 몸통 가까이. 내쉬는 호흡에 팔 뒷면 사용해서 마시는 호흡에 컨트롤해서 천천히 팔꿈치 구부려지고요. 내쉬는 호흡에 다시 발을 천천히 앞으로 보내면서 동작 끝내주실 거예요.